안녕하세요 여러분, 죠이풀입니다. 제가 영상을 <coughs> 음, 아, 아!
죠이풀.
안녕하세요 여러분, 죠이풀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거의 반년 만에 영상을 켰는데 정말 정말 또 언제나 핑계지만 일을 하느라 너무 바빠서서 몸도 너무 피곤하고 그래서 영상은 꾸준히 이거저거 찍어보긴 했었는데 뭔가 영상을 시작하기만 하면 마무리가 안 지어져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딱 이제 딱 십이월 초니까 이천이십일 년은 일로 가득 채웠고 그래서 이제 나 이제 후에 올 이천이십이 년에 계획을 좀 세워보려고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내가 뭘 하고 살았나 <laughs> 한번 보려고요. 제가 뭘 하고 살았는지 이천이십일 년에. 제가 딱 저번 올해 초에 일월에 딱 일을 시작했어요. 왜냐면 휴학을 결심을 했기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더 이상 학교를 제가 의류학과인데 재봉틀을 학교에서 하지 못하고 혼자서 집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뭔가 좀 창조적인 게 조금, 조금 줄어들었다고 해야 할까? 뭐 이것도 제 느낌이지만 저는 좀 뭔가 사람들이랑 대화를 통해서 얻는 게 많은 사람이라서 그게 조금 안 되는구나 싶어서 휴학을 결심을 했고, 그리고 딱 고등학교 때부터 하고 싶었던 스타일리스트라는 일이 하기에 딱 적당한 시기인 것 같아서 스타일리스트 면접을 보고 스타일리스트 일을 일월에 딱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일월부터 지금 십이월까지 스타일리스트 일을 열심히 하는 중입니다. 아, 첫 한 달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뭔가 평소의 생활과 너무 생활 패턴이 달랐고, 음, 힘들었어요. 솔직하게 말하면, 음, 솔직하게 말하면 뭐 말하지 못할 이유도 많지만 <laughs> 그래서 너무 힘들었지만 재밌는 일도 가득했다는 거. 나중에 스타일리스트 일을 했던 거에 관해서 영상을 찍게 되면 그때 더 자세히 얘기하는 걸로 하고, 아, 올해는 제가 서, 제주도를 두 번이나 다녀왔어요. 뭐 해외여행을 못 가긴 했지만 어, 제주도를 그래도 두 번 다 제가 혼자 비행기를 타고 간 거거든요. 제가 혼자 비행기를 타본 적이 거의 없었는데 올해는 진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거가 혼자 뭘 하는 게 되게 익숙해진 한 해랄까? 왜냐면 친구들은 학교를 다니고 있고 저는 어린 나이에 일을, 일을 하겠다고 왔으니까 그 친구들과의 시간이 맞지 않아서 혼자 뭘 하게 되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음, 혼자서 해도 어색하지 않고 혼자서 해도 잘 즐길 수 있고 외롭지 않은 거를 조금 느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음, 올해 초에 겨울에 갔을 때는 친구들이랑 가긴 했어요. 근데 친구들은 다 저를 제외한 세 명은 다 제주도에 있는 상황이었고 저는 혼자 비행기를 타고 내려가서 그 아이들이 있는 곳에서 다 같이 놀았죠. 근데 너무 좋았어요. 너무 그, 어, 그 여유로움과 풍경과 너무 오랜만에 만나는 애들이랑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제주도를 조금 진짜 힐링하러 갔다 오는, 힐링하러 갔다 오기에 너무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그런 장소가 있다는 게. 그리고 딱 뭐 봄에도 일을 하고 딱 오월쯤에 제가 드라마 출장으로 제가 왜 집 이외에 다른 장소에서 살았던 적이 없었는데 창원이라는 곳에서 출장을 한 사, 오 개월 숙박 출장을 하게 되었어요. 드라마 촬영 때문에. 그래서 음, 뜻하지 않게 창원에 가게 돼서 제가 모든 인스타 스토리를 창원에서 올리니까 제가 아직도 창원에 있는 줄 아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저 지금 제가 사는 집 서울, 서울이 아니라 여기 있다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고요. 저 많이 찾아줬으면 좋겠고요. 아, 제가 요, 이번에 느낀 게 제가 이번에 가을을 정말 심하게 탔어요. 정말 티엠아이지만 가을을 정말 심하게 탔어요. 이거는 같이 일하는 언니가 너무 잘 아는데 그 최근에 화사 씨가 쇼터뷰에 나와서 얘기한 게 너무 저는 와닿았거든요. 제가 부계정이 있는데 부계정에도 올렸었는데 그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그 제가 정말 듣고 싶은 말은 그거더라고요. 오늘 뭐 해? 친구한테 그렇게 연락이 오는 거? 오늘 뭐 해?
뭔가 만날 수 있어? 라는 말을 먼저 해주지 않으니까 제가 너무 바쁘다고 생각을 하니까 음, 그, 그때가 딱 가을이었던 것 같아요. 그 가을 시기에 너무 심하게 가을을 탔었고 너무 외, 외로웠었고 어쩌다 어쩌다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또 겨울이 돼서 이제 진짜 며칠, 한 달도 안 남았으니까 연말을 어떻게 마무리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복학을 하니까 저는 음, 학교로 돌아가면 기대되는 것도 많고 저의 이제 졸업작품에 대해서 이제 고민할 때가 다가오고 있다 보니까 제 친구들 지금 다니고 있는 삼 학년 친구들은 이제 졸업작품에 대해서 고민하느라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나도 마찬가지로 해야 하지만 지금 제가 오늘 보고 싶은 영화가 있는데 프렌치 디스패치? 이거 지금 보러 가고 싶은데 서울에서밖에 안 해가지고 보러 나갈까 말까 아주 고민 중이에요. 이거 보고 싶은데. 아, 그리고 제가 올해 말에 완전 기대되는 거 에밀리 인 패리스가 시즌 투가 나와서 그거를 십이월 말에 볼 생각에 너무 설렙니다. 너무 좋아요. 저 두 번이나 봤거든요. 어, 올해 두 번이나 봤어요. 이번에는 넷플릭스에 재밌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정말 오티티가 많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저는 아직 넷플릭스밖에 안 보거든요. 아, 웨이브랑? 음. 그렇게 막 저는 좀 그래요. 일단 넷플릭스를 새로운 걸 보려고 하면 들어가서 그냥 한 시간 동안 뭐가 있나만 보다가 예고편만 보다가 아무것도 안 봐요. 그런 스타일. 음. 넷플릭스를 구독은 해놨지만 음, 잘 모르겠어요. 무얼 하면 좋을까? 다들 내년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 정말 저는 음, 공부를 좀 열심히 해볼까? 라는 생각도 있긴 해요. 열심히. 그리고 모든 계절을 좀 느끼고 싶어요. 모든 계절을 좀 어디, 모든 계절에 여행을 가보고 싶어요. 어디든. 뭔가 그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을 가서 좀 나 자신에게 뭔가 쉴 시간을 주고 싶어요. 내년에는. 어, 그래도 지금보다는 조금은 여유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운동을 좀 해보고 싶고, 이거는 도대체 언제 지킬지 모르겠지만 운동을 좀 해보고 싶고, 음, 좀, 음, 문화생활도 많이 하고 싶어요. 전시도 많이 보러 가고 영화도 많이 보고. 이제 코로나가 잠잠해지려다가 오미크론 때문에 다시 지금 사 단계 격상 문제가 논의되고 있지만 그래도 영화가 전보다는 많이 상영을 하니까 영화도 자주 보러 가고 싶고, 원래 평소에는 영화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거든요. 왜냐면 저에게 영화는 약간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 거니까 친구들과 같이 영화관에 가서 시간을 쓸 바에 저는 같이 얘기를 하는 게 더 좋고 영화는 그냥 혼자 뭐 집에서 보는 게 더 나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좀 영화관에 가고 싶어지더라고요. 음. 그리고 내년에는 정말 진득하게 머리를 길러서, 제가 붙임머리를 올해 두 번인가 했었는데 진득하게 머리를 길러서 히피펌을 해보고 싶어요. 정말. 지금도 고데기를 한 상태지만 이제 염색을 톤 다운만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쪽은 계속 탈색모라. 그래서 이제 진득하니 길러서 긴 히피펌을 하는 게 내년 안에 될진 모르겠지만 내가 또 자를 수도 있지만 히피펌을 하는 게 목적이고요. 음, 어, 지금 보시는 분들도 내년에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에 꼭 적어서 내년 중에 잘 하고 있나? 내가 잘 그걸 이루고 있나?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 영상을 보면서 내년 중반에 아, 내가 이때 이랬지. 아, 그래서 제가 요즘 부계정을 엄청 열심히 하는 것도 어, 부계정에는 진짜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다 올리거든요. 게시물 진짜 많아요. 근데 어, 음. 그거를 나중에 보면 너무 추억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이때 제가 느꼈던 감정을 그냥 뭐 필터 없이 그냥 그대로 적어놓은 거라 음, 그때 감정을 느끼면서 뭔가 나중에 새로운 영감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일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적어두는 중입니다. 재밌어요. 부계정으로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너무 재밌고 한 번씩 부계정 가져, 갖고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제가 창원 출장을 갔다 온 후로 올해 하반기는 내내 알코올을 좀 좋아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원래 즐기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이제 좀 즐기게 되더라고요. <laughs> 사회의 맛을 봤다고 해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서 요즘에는 술이 너무 좋아서 술을 좀 줄여야 되긴 하는데 음, 요즘엔 좀 술이 좋아서 올해 연말까지만 먹어볼까? 아니면 그러고 싶, 그럴까? 고민 중이에요. 음. 내년에는 조금 술을 적당히 즐기는 걸로. 적당히. 적당히가 가장 어려운 거지만 지워야 적당히 즐기는 걸로. 그렇게 저와 약속을 해두고요. 노노노. 그리고 내년에는 저는 배우고 싶은 것들이 많아서 음, 이거저거 배우고 싶어요. 음, 음, 배우러 다니고 싶어요. 그거를 조금 내년에는 그런 영상을 좀 담아볼까 봐요. 이거저거 배우는 거. 뭔가 취미를 좀 갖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어, 뭔가를 좀 배우는 컨텐츠를 찍어볼까 봐요. 어, 무엇가 됐든 저에겐 계획이 있긴 하지만 그거는 아직 말 안 할 거예요. 일단 어쨌든 음. 일단 한, 첫 번째 하나는 영어. 제가 영어를 좋아하긴 하지만 어, 영어를 안 쓰다 보니까 점점 점점 실력이 줄어들고 있어서 음, 영어를 조금 더 다시 공부를 해보고 싶고 그러면 지금 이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는 제가 내년에는 정말 패션 영상을 꾸준히, 아 이거 진짜 목표! 패션 영상을 꾸준히 찍어보겠다. 뭐 하울이 됐던 뭐 추천 영상이 됐던 어떤 아이템을 여러 가지로 스타일링을 하던 제가 진짜 패션 영상을 꼭 여러 개 찍어보겠다. 지켜봐 주십시오. <laughs> 지켜봐 주십시오. 저 정말 유튜브 내년엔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 다짐, 다짐, 다짐합니다, 여러분. 다짐. 선서. 어허허허허. 그렇고요. 여러분도 내년을 잘 준비하시고 올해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올해 마지막 영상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모두 이천이십이 년을 잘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가볼게요. 안녕. 안녕.